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새해 여러분들 앞에는 어떤 요단강이 흐르고 있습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답이 보이지 않는 그 많은 문제들, 여러 문제들이 다 뒤섞여가지고 어디서부터 실타래를 풀어야 될 줄 모르는 그런 상황에 계실 거예요. 그러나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 귀에 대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하자카마치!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약속을 굳게 붙들어라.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말고 믿음의 두 다리로 굳건히 서라. 그렇게 내 힘으로는 저 강을 건널 수 없음을 철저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등 뒤에 업히는 순간, 바로 그 순간 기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의 묵은 두려움과 실패, 상실의 아픔은 오늘 밤 싯딤의 그 아카시아 숲에 묻어두십시오. 그리고 말씀의 법궤를 메고 여러분들의 요단강으로 발을 힘차게 내디디십시오. 세상은 요동치고 상황은 막막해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약속의 말씀 하나만 딱 붙들고 이천이십육 년에 그 새해 첫 발을 담대히 내디디십시오. 그렇게 여러분의 발이 그 물에 닿는 순간 이천이십육 년에 그 사나운 강물은 기적처럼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은 마른 땅을 밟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